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? 이 아이돌 데뷔시키는 이 오디션 프로 엄청 많았고 인기 엄청 끌었죠. 제가 만약에 나갔다면은 제가 이미 벌써 아이돌 제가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? 농담이고요. 아이돌이 아니라 그냥 돌이 됐겠죠. 저런 돌이 됐겠죠. 그런데 거기서 이 아이들 경쟁시키고 탈락시키고 혼내고 울게 만들고 다이어트 막 굶기고 막 밤새 춤 연습시키고, 이건 꿈을 위한 멋진 도전입니다. 그런데 똑같이 꿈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건데 밤새서 공부하고 그리고 그 공부하는 걸 조언해주고, 이거는 공부로 사람 잡는다 그래요. 이런 이유 때문에 준비 중이던 어떤 공부 예능 프로나 이 교양 프로가 몇 번 중단된 적이 있습니다. 무슨 뭐 이런 오디션도 아니고 그냥 공부 조언해주는 이런 프로인데, 심지어 공부는 꼭 전국 1등이 아니어도 뭐 취업이나 다른 길을 택할 수 있죠. 한데 오디션 프로는 1등 스타가 그냥 다 가져가는 구조예요. 2등, 3등 우리 기억 존재 자체가 없습니다. 그렇다고 뭐 제가 여러분 무슨 방송 이런 데 욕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. 제가 연예인 되려는 것도 아니고 뭐 되고 싶지도 않고 제가 뭐 끼가 있습니까? 그리고 저 내성적이거든요. 이성적이 아니고 내성적이라고요. 아, 죄송합니다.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. 제가 방송을 이렇게 하는 이유는 효율적인 방법들 이렇게 알려드리고 그리고 공부의 어떤 동기부여 시켜드리기 위한 건데요. 늘 말씀드리지만 이 공부라는 게 입시나 공시뿐만 아니라 뭐 요리가 됐건 아니면 장사가 하는 게 됐건 여러분이 그걸 배워가지고 성장할 수 있다면 그게 전부 공부죠. 그리고 공부법은 비단 입시에만 통하는 게 아닙니다. 살아가는 데 필요해요. 그 자체가 효율이고요. 그런데 공부는 왜 이렇게 혐오를 하나요? 아니 학생들 지금 뭐 기술이든 아니면 지식이든 배우지 않고 대체 뭐가 가능합니까? 있다면 지금 한번 말씀해 보세요. 물론 이유도 모른 채 강압적으로 제대로 되지 않은 그런 공부법으로 무작정 이렇게 하는 거는 문제가 되지만 그 공부 자체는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. 그래서 배우지 않아갖고 글도 못 쓰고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다면 그 학생 인생 책임지시겠습니까? 그런 말씀하시면서 정작 본인의 이제 자녀들은 명문고에 명문대 뭐 고시 패스하고 유학 보내고 야, 앞뒤가 안 맞잖아요. 주변에서 뭐 공부 안 해도 돼, 어차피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야, 이렇게 말씀하시는 어른들이 있어요. 수험생들 힘드니까 이런 말에 또 흔들립니다. 잠깐 힐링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 근본적인 대안이 되진 못해요. 제가 무수히 많은 학생 케이스들을 만났잖아요. 결국 어떻게 되냐? 재수하거나 아니면 재시를 하게 됩니다. 특히 여러분이 시험을 코앞에 두고 있다고 한다면 일단 완주를 하세요. 여러분 물론 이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지만 합격은 성적순입니다.